안녕하십니까? 양천구치매안심센터 작업치료사 이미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신문기사를 읽고 해당하는 글자의 개수를 세어보고 맞춰보는 활동과 본문 내용을 기억한 뒤 가로 세로 낱말 퀴즈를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준비되셨나요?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기사입니다. 다음 양천 치매 뉴스 기사를 읽고 글자 다를 찾아 개수를 세어보세요. 다의 글자 개수를 세어보시면서 지문의 내용을 잘 기억해 주세요. 일 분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 글자 다가 몇 개가 나왔나요? 함께 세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정답은 여덟 개입니다. 모두 맞으셨나요? 이번에는 가로 세로 낱말 퀴즈를 풀어보겠습니다. 먼저 가로 낱말입니다. 가로 낱말 일 번. 여럿 가운데서 어느 것을 뽑아 정하다. 예를 들어 미감도서관이 치매 극복 선도도서관에 땡땡 됐다. 기사 제목에도 들어갔던 단어인데요. 땡땡에 들어갈 두 글자 단어는 무엇일까요? 정답은 선정입니다. 이 번. 뉴스 기사, 광고 등을 실은 정기 간행물로 예를 들면 땡땡을 구독하다. 새벽에 현관문 앞으로 배달이 오는 이것은 무엇일까요?
네, 정답은 신문입니다. 삼 번. 붓으로 글씨를 쓰는 예술을 뜻하는 두 글자 단어로 붓, 먹, 종이, 벼루를 이용해서 글자를 쓰는 것인데요. 이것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서예입니다. 잘 하고 계시죠? 사 번. 바람직하지 못한 것으로 긍정적의 반대말입니다. 예를 들면 치매에 대한 땡땡땡 인식을 개선하는 게 목표다. 긍정적의 반대말인 이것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부정적입니다. 이번에는 세로 낱말 퀴즈입니다. 세로 낱말 일 번. 앞장서서 이끌거나 안내하다 라는 뜻의 단어인데요. 예를 들면 교육문화를 땡땡하다, 앞장서서 이끌거나 안내하다 라는 뜻의 선으로 시작하는 두 글자 단어는 선도입니다. 세로 이 번. 새로 나온 책을 일컫는 말로 도서관에 치매와 관련된 땡땡땡땡을 꾸준히 비치할 예정이다. 신으로 시작하여 서로 끝나는 네 글자 단어입니다. 정답은 무엇일까요? 신간도서입니다. 잘하셨습니다. 사 번. 손으로 흔들어 바람을 일으키는 물건으로 요즘같이 더운 여름에 사용하는데요. 이 물건은 무엇일까요? 부채 정답입니다. 오 번. 질병이나 재해가 일어나기 전에 미리 대처하여 막는 일. 예를 들면 치매 교육을 통해 치매를 이해하고 땡땡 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. 모든 질병이 그렇겠지만 치매는 이것이 중요한데요. 미리 대처하여 막는 일인 예로 시작하는 두 글자 단어는요. 예방 정답입니다. 지금까지 가로 세로 낱말 퍼즐을 완성해 보았는데요. 어렵지는 않으셨나요? 두 번째는 조금 더 수월할 것 같은데요. 두 번째 뉴스 기사에서는 글자 이를 찾아 개수를 세어보세요. 그리고 집중하여 읽어보세요. 일 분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
잘 읽어보셨나요? 글자 이가 몇 개가 나왔나요? 함께 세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정답은 열두 개입니다. 아까보다 개수가 조금 많아서 어려웠을 수 있는데요. 모두 잘 하셨죠? 그럼 기사 내용을 잘 생각해서 가로 세로 낱말 퀴즈를 풀어보겠습니다. 가로 낱말 일 번. 투명한 날개와 긴 몸통을 가진 곤충으로 예를 들면 이것이 손가락에 앉다. 가을에 많이 날아다니는 이 세 글자짜리 곤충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잠자리입니다. 이 번. 우리나라의 명절의 하나로 음력 오월 오일이고요. 창포물에 머리를 감는 이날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단오 정답입니다. 삼 번. 병균이나 먼지 따위를 막기 위하여 입과 코를 가리는 물건으로 요즘 같은 때에는 코로나 예방을 위해서 땡땡땡 착용이 필수인데요. 세 글자인 이 물건은 무엇일까요? 마스크 맞습니다. 마지막 가로낱말 사 번. 목 아래 팔의 위에 이르는 부분으로 예를 들어 잠을 잘못 자서 여기가 쑤시다. 힘들 땐 내 여기에 기대 라고들 하는데요. 신체의 한 부분인 이것은 무엇일까요? 네, 어깨 맞습니다.
다음은 세로 낱말입니다. 일 번 다시 시작할 때를 정하지 않은 채로 일을 멈춘 것으로 예를 들면 필수 업무를 제외한 모든 센터 운영이 땡땡땡땡 되었다. 잠정적으로 일을 멈춘 것을 뜻하는 이 말은 무엇일까요? 잠으로 시작하여 단으로 끝나는 네 글자 단어입니다. 정답은 잠정중단입니다. 세로 낱말 삼 번. 우리나라의 사 대 채소 중 하나로 양념에 빠져서는 안 되는 중요한 식재료입니다. 맵고 알싸한 맛이 일품이고 의성과 태안이 특산지인 이 채소는 무엇일까요? 태안은 육족땡땡. 이것이 유명한데요. 네, 마늘 정답입니다. 오 번. 남을 돕기 위한 행동이나 그러한 노동으로 장사에서 값을 깎아주거나 덤을 얹어주는 것으로 예를 들어 생필품 지원 및 건강관리 땡땡땡을 제공한다. 가게에서 우리가 물건을 살 때 이거 좀 더 주세요 라고 하는데요. 스로 끝나는 세 글자 영어로 된 단어입니다. 서비스? 맞습니다. 육 번. 그림을 그릴 때 사용하는 채색 도구로 색상이 다양하고 막대 모양인 이것은 무엇일까요? 힌트를 드리면 아빠와 땡땡땡땡 이라는 노래도 있는데요. 정답은 네, 크레파스입니다. 마지막 세로 낱말 칠 번입니다. 바다에서 나는 연체동물로 다리가 열 개인 이것은 무엇일까요? 동해에서 많이 잡히는데요. 오로 시작하여 어로 끝나는 이 연체동물은 오징어 정답입니다. 조금 쉽게 맞추셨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세로 낱말을 모두 완성하셨습니다. 지금까지 신문 기사를 읽고 글자 찾기와 낱말 퍼즐을 완성해 보았습니다. 재밌으셨나요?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인지활동 기대해 주시고요. 고생 많으셨습니다. 양천구치매안심센터 작업치료사 이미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